안녕하세요. tobayo 다육입니다. 아이고 예뻐. 우왕모 좀 올렸어요. 아웅무가 이렇게 예쁘답니다. 예쁘죠? 이렇게 아휴, 탐스러워. 이렇게 여보세요 하고 전화를 걸고 있습니다. 우리 다육이가 이렇게 이뻐요. 구경 오세요 하고 전화하고 있어요. 아가가 이렇게 이쁘답니다. 그냥 쭉쭉 뻗어 아주 그냥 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이 아이 좀 보세요. 빨갛게 이렇게 이렇게 퍼플 딜라이트가 이렇게 이쁘답니다. 아가들이 떼글떼글 나와서 이렇게 예쁘죠? 그리고 우리 줍스차라도 이렇게 예쁘답니다. 이 아이도 내일은 옥상에다 올려다 놔야지 더 빨개지게 예쁘답니다. 이렇게 이거 보세요. 적심한 아이가 이렇게 양쪽으로 오리온이 이렇게 났어요. 예쁘죠? 이렇게 앙증맞게 이렇게 꽃대는 이렇게 있으면서도 이렇게 아가들이 나왔는데도 예뻐. 우리 이렇게 잎꽂이한 아이들이 이렇게 예뻐졌답니다. 너무 예쁘죠? 귀엽습니다. 이렇게 리틀잼 좀 보세요. 초록초록해도 이쁘죠? 옥상에 있는 아이들은 빨갛고 이쁜데 여기 방에 있는 아이들은 아직 어려서 여기다 놨더니 아주 초록초록 윤기가 반짝반짝 나고 예쁩니다. 로마도 이렇게 웃자라서 밑에를 이렇게 잘라내서 이렇게 잎꽂이를 했답니다. 로마는 잎꽂이가 참 잘 돼요. 거의 100%가 다 되는 것 같아요.
우리 동미는 잎꽂이 했더니 이렇게 많이 자라서 백분을 입고 있죠. 동미인. 이 아이들이 커서 다글다글 익어야 예쁜데 얘를 내일 데리고 가서 구워야 되겠습니다. 이 아이도 적심해서 이렇게 똑똑 잘라다가 이렇게 예쁘죠? 짜잔! 우리 잎꽂이 아이들 이렇게 줄 세워놨답니다. 아가들이 이렇게 예뻐요. 이거 콜로라타도 있고 집시도 있고요. 아보카도 크림도 있고요. 아마린스도 있고요. 아마린스 또 저기 예쁜 아이 저기 오리온도 있고요. 레인보우도 있고 퍼플 딜라이트도 있죠. 이렇게 예쁘게 여기도 아가들이 따글따글 올라온 거 보세요. 잎꽂이한 아이들 예쁘죠? 이렇게 밭대기가 많습니다. 아, 난 얘가 자꾸 예뻐서. 이 아이 좀 보세요. 아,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습니다. 예뻐요, 예뻐. 예쁘죠? 여보세요 하고 쳐다보고 있습니다. 우리 베이비 핑크. 베이비 핑크가 쪼글쪼글 해가지고 이쪽 방에다 데려다 놨더니 쪼글거리는 게 싹 사라졌답니다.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꽃대 올라오는 거 보세요. 너무 예쁘고 노랗고 빨갛고 너무 예쁩니다. 아가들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예뻐라. 너무 예뻐요. 이렇게 멋진 아이들. 제가 만든 수제화분이 이렇게 예쁘죠? 그리고 이 수제화분 좀 보시겠어요?
제가 이렇게 신발을 다 신겨놨어요. 풍선, 이게 풍선이에요. 풍선으로 이렇게 신발을 신겨놨답니다. 그러면 물에다 바로 이렇게 놓고 이렇게 흔들고 이렇게 비벼도 절대 물이 새지도 않고 너무 좋아요. 이거 보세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신발 풍선으로 이렇게 머리를 썼답니다. 그냥 놓으면은 아무래도 물 묻으면 깨질 수도 있고 또 흙이 퍼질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신발을 신겨 놓으면 아무렇지도 않고 이쁘답니다. 이거 보세요. 이쁘지 않은가요? 신발. 그리고 웬만큼 신다 보면은 좀 닳아지면은 구멍 나면 또 신겨주면 되고 또 이렇게 갈아 신겨줘도 되고요. 너무 귀엽죠? 신발을 신겼어요. 여자아이하고 남자아이하고 둘이 혀를 에롱하고 내밀고 있죠? 예쁘죠? 예쁩니다. 또 봐요. 그렇게 콩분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콩분 이렇게 예쁘답니다. 요만해요. 요만해요. 손을 보세요. 콩분이에요. 너무 귀엽죠? 이 아이도 콩분이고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이렇게 신발을 신겨놨답니다. 예쁘죠? 제가 작년에 만들어 놓은 아이, 이 아이도 분갈이 하면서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실증 나가지고 이렇게 색칠을 바꾸고요. 물감을 이렇게 다른 색으로 바꾸고 여기다가 바니쉬를 바르고요. 이렇게 신발을 신겨놨답니다. 그러면 땅바닥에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끌려도 아이들이 괜찮거든요. 이거 보세요. 예쁘죠? 정말 예쁘죠? 이렇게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웃님들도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자꾸 퍼진다 깨진다 그러시는데 이렇게 한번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진짜 오래 신고 아무렇지도 않답니다.
정말 튼튼하고 예뻐요. 이렇게 바니쉬를 바르고 매니큐어 바르고 또 바니쉬를 바르고 이렇게 하면 튼튼해요. 그리고 1년에 한 번씩 분갈이 할 때마다 비워주면 깨끗이 씻어서 휴지로 닦고 드라이기 찬바람으로 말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물감 처리하고 실증 나니까 물감도 바꿔주는 거예요. 이렇게 다른 게. 그리고 또 이렇게 바니쉬 바르고 매니큐어 바르고 바니쉬를 바르고 이렇게 하면 또 새로운 작품이 탄생한답니다. 이렇게 이쁘죠? 귀엽지 않은가요? 콩분입니다. 이 아이가 지금 벌써 2년 됐어요. 2년. 제가 만든 지 이게 2년 됐거든요. 얼마나 탄탄하고 예쁘게요. 정말 예쁘죠? 이 아이들도 오래됐죠? 이렇게 귀엽습니다. 여기다 아가를 잎꽂이 아가들을 많이 심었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한번 보여드렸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 항상 아프지 말고 행복하게 또 항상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